안녕하세요. 서리나입니다. 어, 제가 요번 주 여름 휴가거든요. 그래서 어, 쉬기 때문에 어, 한 주 동안 제가 어, 유튜브를 열심히 찍어봐야 되겠다, 어, 이런 생각을 했거든요. 근데 어, 모르겠어요. 왠지 모르게, 이유도 잘 모르겠는데 어, 또 제가 감정 내에 빠져서 모르겠어요. 에너지가 어, 많이 다운이 되는 거예요. 그래서 도저히 유튜브를 찍을 어, 힘이 안 나더라고요. 그래서 며칠 동안 계속 뭐 다른 일도 있었지만 영상을 못 찍고 계속 미루고만 있었어요. 그러다가 어, 이번 주 어, pcm 수업에서 이제 그 배운 대로 이제 감정 내에 어, 자꾸 빠질 때 어, 사단이구나 이렇게 인지를 하라고 이제 주하영 대표님께서 얘기해 주신 게 생각나서 어, 내가 또 시작이구나 어, 이렇게 생각하고 조금 힘을 내보게 된 것 같아요. 그래서 이제 그동안 못 찍었던 영상을 이제 몰아서 지금 찍고 있거든요. 어, 그래서 제가 지금 나누고 싶은 얘기는 어, 저번 주엔가 저희 아이스강 대표님께서 저희 제자들에게 어, 보내주신 그 문자가 있었어요. 어, 그래서 그 얘기를 갖고 좀 나눠보려고 하는데 대표님께서 어, 생각을 크게 하라는 그런 말씀을 해주셨거든요. 어, 대표님이 항상 하시는 말씀이에요. 강조해서 하시는 말씀이긴 한데, 어, 이걸, 어, 생각을 크게 한다는 게, 어, 이게 쉽지는 않더라고요. 그렇게 해야 된다는 거는 알지만, 어, 그게 잘 안 되고 있어요. 사실. 근데, 어, 항상 이렇게 얘기해 주시거든요, 대표님이. 어, 작은, 어, 그 삼사리, 어, 그런 일들에 빠져있지 말고 큰 생각을 하라고. 큰 생각을 하면, 어, 그런 사사로운 문제들은 문제가 아니라는 거예요. 어, 그렇기 때문에 계속 큰 생각을 해야 된다고 하시거든요. 알지만 잘 안 되는 부분.
근데 대부분이 그런 사사로운 문제에 삼사리에 빠져 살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큰일을 어, 생각도 못하고 하지도 못하고 그러는 건데, 어, 정말 큰일 어려운 일을 하면은 어, 정말 아무것도 아닌 일이 되는 것 같아요. 그런 일들은. 저도 뭐 잘하고 있- 잘 되진 않지만 어, 저를 돌아봐도 어, 지금은 음, 제가 이런 성장에 목말라 있고 앞으로 큰 일을 하려고 하고 그런 거에 좀 제가 초점을 많이 맞, 맞추고 있다 보니까 다른 그런 사소한 문제들은 심각하게 생각을 안 하는 것 같아요. 그리고 또 주위에 크게 생각하는 사람들이 많지 않기 때문에 더 힘들다고 어, 얘기하셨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어, 큰 생각을 하는 사람들하고 같이 함께 하라고 음, 얘기를 해주시거든요. 근데 어떻게 보면 좀 외로울 수도 있고, 어, 그리고 사실 오늘 저도 좀 그런 유혹이 있었거든요. 저희 막내는 이제 오늘 여름 성경학교를 갔어요. 그래서 일 박 이 일로 교회에서 자기 때문에 내일 오거든요. 그래서 오늘 좀 되게 시간이 여유가 있어요. 그래서 어, 저희 동생들이 어, 뭐 수영장에 휴가철이기 때문에 휴가철이라 놀러 어, 간다는 거예요. 수영장에 어, 조카들 데리고 그리고 동생 둘이 어, 같이 가기로 한 거예요. 그래서 어, 언니도 어, 찬이도 없고 하니까 오라고 어, 그러더라고요. 어, 근데 솔직히 조금 흔들렸어요. 저도 조금 가서 동생들하고 어, 같이 좀 지내고 싶고 조카들도 보고 싶고 어, 그래서 좀 흔들리긴 했는데 어, 그 유혹을 뿌리치고 저는 제가 해야 할 일들이 밀린, 밀린 일들이 있기 때문에 어, 못 가겠다 이렇게 얘기를 했거든요. 그리고 저는 이렇게 집에서 계속 유튜브를 찍고 있고, 어, 계속 짜내고 지금 있거든요. 어, 그래서 그래도, 어, 유혹에 넘어가지 않고 잘했다 라는 생각이 듭니다. 그래도 뭐래도 떠들려고, 어, 이렇게 카메라 앞에 앉아 있으니까 놀러 갔으면 제가 굉장히 불편했을 거예요. 그거를 알기 때문에, 어, 제가 가지 않았고, 어, 이렇게 앉아 있습니다. 근데 되게, 음, 마음이 계속 불편했거든요. 요번 주도 일주일이 넘는, 어, 시간 동안 제가 뭘 한 게 없는 거예요. 그래서 상당히 불편하고 좀 괴롭고, 그럼에도 또 행동하지 못하고 이런 저를 보면서 아, 좀 답답하고 아, 왜 이럴까라는 좀 생각이 많이 들었지만, 그래도 또 교육을 통해서 깨닫고 또 생각하고 또 용기를 내서 이렇게 또 영상을 찍다 보니까 어, 그래도 조금씩 좀 뭔가 에너지가 오르고 있다는 느낌을 제가 받았어요. 지금 계속 영상을 찍으면서. 그래서 참, 어, 신기하다는 생각도 들고 좀 더 계속 짜내자, 힘을 내자, 어, 이런 말을 저한테, 어, 해주고 싶네요. 감사합니다.